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은 재정관리, 돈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근데 업로드를 하고 나니까 지난번 영상을 2부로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이야기가 내부에서 나왔어요. 길이도 너무 길고 헷갈릴 만한 구성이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취업 관련 내용은 총 3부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취업 첫 시간은 과연 내 진로를 어떻게 탐색할 것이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각자 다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직장을 구한다는 것은 나에게 잘 맞는 무엇인가를 발견한다는 뜻입니다. 나에게 잘 맞는 무엇인가를 발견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서 잘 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잘 알아야 결정할 수 있겠죠. 자신이 생각하는 일에 대한 가치, 나에게 직장이 필요한 이유, 그리고 일하는 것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질문해 봐야 합니다. 제가 참조한 자립 가이드에서는 Work Job Game이라는 그룹 게임을 추천을 해줬는데, Work Job Game을 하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수 있고 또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혼자서라도 답을 적어보시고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연했던 일에 대한 생각이 정돈될 것입니다. 이 게임과 관련된 사항은 원래 자료는 공공기관인 아동권리보장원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는데 현재는 링크가 연결이 안 되는 상황이라 부득이하게 저희가 갖고 있던 파일을 저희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두었습니다. 링크를 더 보기란에 올려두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일에 대해 정돈이 되었다면 직업적 특성에 대해서 질문해보면 좋습니다. 이게 약간 여러분의 성향이나 또 취향과 관련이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물론 원하는 완벽한 환경에서 일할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을 잘 정돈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을 예로 들자면 혼자 일하는 것이 좋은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 좋은지, 유니폼을 입는 게 좋은지 안 입는 게 좋은지, 반복적인 업무를 좋아하는지, 매번 다른 과업을 수행하는 것이 좋은지, 한 장소에서 일하는 것이 좋은지, 돌아다니며 일하는 것이 좋은지, 통근거리가 가까운 곳에서 일하는 것이 좋은지, 먼 곳에서 일하는 것이 좋은지, 심지어는 깨끗한 곳에서 일하면 좋은지, 아니면 조금 더럽고 불쾌한 환경에서 일해도 괜찮은지에 대한 질문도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부분이 100% 맞는 직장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돈해 놓는다면 도움이 되겠지요. 이 질문지 역시 첨부 파일에 포함되어 있으니 꼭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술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또는 앞으로 여러분이 갖고 싶어하는 기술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의 흥미 영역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면 손으로 뭔가 만들어내는 걸 좋아한다면 예술가, 디자이너, 아티스트, 연예인 같은 예술적인 일을 할 수 있고요. 사람을 만나서 생각을 나누거나 물건 팔기를 좋아한다. 그러면 세일즈맨이나 정치인 같은 외향적인 일에 여러분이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문제를 풀고 발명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엔지니어, 화학자, 물리학자, 의사, 약사 이런 과학적인 일에 흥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돕는 것을 즐긴다. 그럼 뭐 간호사, 사회복지사, 경찰, 소방관 같은 사회서비스 관련 일에 흥미가 있겠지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내가 흥미 있어 하는 영역과 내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하고 싶은 거랑 할 수 있는 게 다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예술적인 일을 하고 싶어도 실제로 잘 할 수 있는 게 기계적인 일이다. 그렇다면 둘 사이에 이 간극을 메우기가 쉽지 않겠죠. 이 두 가지가 일치한다면 가장 좋겠지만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닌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해서 열심히 매진해서 자아 실현을 하던가, 아니면 잘 할 수 있는 것을 하되 부캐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겠죠. 그거는 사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많이 달라질 거예요. 특별히 보호 종료 이후에는 당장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원하지 않는 직업을 갖거나 또는 원하지 않는 직장에서 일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저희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내일배움카드나 아니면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고 싶은 일 아니면 앞으로 가고 싶은 직장에 대해서 탐색도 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이 외에도 국가에서 운영하는 청년정책 포털에 청년희망원 프로그램에 지원하거나 현재 마감되긴 했지만 CJ 계열사에 취업할 기술을 배우고 또 기회를 제공하는 CJ 도너스 캠프나 스타벅스와 아름다운 재단이 콜라보해서 진행한 청년 자립 정착꿈 지원 사업 등 이러한 정보를 잘 캐치해서 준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이야기 중에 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죠. 제가 최근에 KBS 이슈픽 쌤과 함께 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새로운 것이 쏟아지는 평생 업데이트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대의 인재란 새로운 기술이나 새로운 분야에 빨리 배우고 적응하는 사람이 인재라고 해요. 슬픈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한 사람이 태어나서 자신을 더욱더 더욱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참고한 자료에는 자기소개서나 이력서 쓰는 방법도 소개되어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자료를 읽어보시거나 유튜브 영상이나 포스팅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콘텐츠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